안녕하세요, 곰대리입니다. 오늘은 하루에 벽돌을 하나씩 쌓는 느낌으로라고 해가지고 제가 업무하는 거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도 운동을 할 수도 있고 공부를 할 수도 있고 세일을 할 수도 있고 개발을 할 수도 있고 다양하게 이제 업무를 진행을 하시겠죠. 근데 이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사실 별로 없습니다. 저도 최근에 이제 운동을 하다가 요새 날씨가 좋아서 줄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중량 줄넘기라고 있습니다. 한 700g, 800g 정도가 되는데 돌리면은 처음에는 한 10개도 못 돌렸어요. 엄청 힘들어가지고 그랬는데 그것도 하다가 이제 적응이 돼가지고 밧줄로 된 거, 완전 이제 헤비웨이트 줄넘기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런 걸 하는데 줄넘기를 계속 한다고 해가지고 한순간에 몸이 좋아지고 헬스장 이제 하루 이틀 가가지고 열심히 웨이트 트레이닝 한다고 해가지고 좋아지느냐, 그게 아닌 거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보통 짧으면 3개월, 6개월, 길면 1년, 2년 꾸준히 이제 뭔가를 계속했을 때 배도 좀 들어가고 몸의 군살도 좀 빠지고 체력도 좋아지고 인상도 좋아지는 거죠. 업무하는 것도 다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특히 세일즈 할 때 항상 급할수록 항상 내가 손님한테 뭔가를 얘기하고 싶고 빠르게 뭔가를 전달하고 싶을 때 항상 좀 천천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도 사실 지금 구독자 수도 그렇고 조회수도 그렇고 거의 개인 방송이죠. 혼자서 그냥 이제 저기 옥탑방에서 혼자 조용히 이제 떠드는 거랑 거의 비슷한데 말을 좀 천천히 하고 좀 조리 있게 하는 거를 연습하려고 계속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손님들한테 이렇게 정보 전달하는 것도 있지만 제 스스로도 말을 좀 천천히 하고 제가 하는 발성이라든가 태도 아니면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상대방이 전달해서 듣는 거를 제 스스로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걸 계속 트레이닝 하려고 좀 하는 건데 비슷합니다. 그래서 저는 일을 할 때 하루에 벽돌을 한 개씩 올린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 큰 건물을 짓는데 벽돌을 한 개씩 꼬박꼬박 올립니다. 2개, 3개 올리면 좋기는 한데 하루에 무조건 한 개 이상은 꼬박꼬박 하는 거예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여름이나 겨울이나 한 개씩 계속 했을 때 한 3년만 하면은 확실하게 차이가 납니다. 하고 안 하고는 분명히 달라요. 이게 AI가 나오고 GPT가 있고 되게 편한 거 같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무언가를 꼬박꼬박 하루에 한 개씩 제대로 했다는 거는 3년만 지나면은 큰 차이로 이제 벌어진다. 그래서 이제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한 개씩 하는 건데 가장 업무에 중요한 건 첫 번째는 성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하고 되게 이제 누구나 알지만 생각보다 하기가 굉장히 힘든 겁니다. 어제 무슨 일이 있었건 술을 마셨건 늦게 집에 갔건 야근을 했건 9시 출근이면은 그 전에 출근해서 업무를 좀 준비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회사 한 7시, 늦어도 한 7시 20분까지는 오는데 와가지고 일단 커피 내리고 그리고 화장실 갔다가 그리고 이제 아무도 없는 회의실 가가지고 지금 이렇게 이제 업무 정리하고 그 다음에 블로그도 쓰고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이렇게 이제 시간 맞춰서 오게 되면은 허둥대게 됩니다. 그리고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맨날 이제 쫓겨가는 느낌이에요. 누군가 뒤에 바짝 붙어가지고 이제 따라오는 느낌입니다. 근데 내가 미리미리 이렇게 준비를 하고 업무도 처리를 해놓고 뭐 리스트도 정리를 하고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수월하고 여유 있게 내가 먼저 선제 공격을 할 수 있는 포지션에서 이제 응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9시가 되면은 바로 하루를 좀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공격수가 좀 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업무를 조금 성실하게 하고 꾸준히 하고, 그냥 이제 흔히 말하는 딴 데 눈 돌리지 말고 내 일에 집중하면서 업무하는 게 좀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좀 배우는 겁니다. 언제나 이제 좀 배워야 돼요. 그래서 옛날 얘기에서 배울 수 있는 게 있기는 한데, 그 회사 다니다 보면은 과거의 영광 아니면 과거의 한순간에 뭔가 프로젝트 성공만 계속 거듭해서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별로 좋지 않아요. 지금이 25년 10월이고 내년도는 26년이 또 시작이 됩니다. 조금 있으면 대부분의 회사가 인사 개편하고 조직 개편하고 새로운 조직도가 나오고 새로운 사업 계획을 짜게 됩니다. 그러면은 내년도 사업을 준비를 해야 돼요. 그럼 이제 지금 기준금리 뭐 2.5%다, 뭐 더 깎으면 2.25%다, 뭐 이렇게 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플레이할 것인가, 뭐 달러가 지금 1,400원인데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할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공부를 해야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신문 보고, 뭐 광고, 세미나, 도서 뭐 이런 것들 최대한 볼 수 있는 만큼 좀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특히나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라이센스가 없잖아요. 뭐 제가 의사나 변호사 아니면 감평사나 뭐 CFA 뭐 이런 이제 특별한 라이센스가 없다 보니까 제 필드에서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제 지식을 계속 쌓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이게 꼭 뭐 엑셀 매크로를 잘 돌려야 뭐 능력 있다 이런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사회가 돌아가는 틀, 그래서 그 안에서의 빈틈, 그리고 경쟁사가 놓치고 있는 것들, 그래서 내가 어떻게 치고 들어가서 내 공간을 만들어낼 것인가. 그래서 옛날에 제가 좋아하는 이제 축구 선수, 그 박지성 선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기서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데 가슴 트래픽을 하고 그 다음에 앞으로 치고 나가가지고 없는 공간에서도 공간을 창출하고 그거를 이제 개인시적으로 넣거나 아니면 또 다른 공격수한테 패스를 해가지고 팀 단위의 득점을 계속 올릴 수 있게끔 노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어시스트만 먹어도 상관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계속 이제 그 2인 2조로 하든 티키타카를 하든 세트피스를 하든 이런 식으로 나가면은 이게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업무 연관 있는 걸 배우면 제일 베스트다. 그렇지 않더라도 계속 꾸준하게 이제 인사이트를 이제 늘리려고 아니면 시장이 돌아가는 거를 확인하려고 계속 보는 태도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내일하고 상관없어 보이는 것도 배우면 좋습니다. 예를 들면 만화를 그린다던가 소설을 쓴다든가 아니면 이제 악기를 배운다든가 뭐 탭댄스를 춘다든가 뭐 다양한 취미 활동이 있죠. 근데 그런 걸 하더라도 내 일이 더 잘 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누워있고 넷플릭스만 보지 말고 나가서 뛰고 뭔가 이제 뭐 사람을 만나고 컨퍼런스 나가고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보고요.
마지막으로는 좀 실행입니다. 그래서 회의실에서 자료 받으면서 이제 입으로만 얘기를 하는 거는 이게 나중에 나중에 하는 거고, 이런 사람들은 많이 필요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진짜 내가 세일즈라면은 현장을 관통하는 기획력과 담당자를 움직이는 실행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 사무실에서 아무리 막 떠들고 견적서 보내고 뭐 설명을 한다고 해도 결국에는 계약을 했냐 안 했냐, 그리고 우리 회사로 입금이 됐냐 안 됐냐, 이것만 체크를 하면 끝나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이제 얘기는 막 그럴듯해요. 판타지 소설을 씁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돈으로는 이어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이제 문제가 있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열심히 일을 했어도 신한은행에 내가 대출이자 한 세 달만 밀리면은 내가 열심히 일한 게 의미가 있나 없나 이렇게 생각이 이제 전 들거든요. 서울은 자본주의고 월세를 항상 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려면은 뭔가를 움직여서 만들어내야 돼요. 100% 끝까지 메이드를 해야 됩니다. 우리 회사로 입금이 되는 것까지. 그러려면은 사람을 움직여야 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street 위주로 좀 진행을 하게 되고, 업무를 기획하고 분석하고 그 사람이 필요한 거를 찾아줘서 그 사람이 일을 하는 걸 수월하게 만들어주는 약간 이런 스탠스로 좀 일을 하고 있고요. 회사 안에서도 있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하고 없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하고는 이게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특히나 회사가 조직원이 커지고 이제 인구수가 많아지면은 농사꾼 스타일로 이제 돈을 가지고 오는 사람이 있고, 사냥꾼 스타일로 사람을 좀 힘들게 하는 스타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가서 사냥을 하면 되는데 회사 안에서 다른 사람이 갖고 온 거를 품평하고 평가하고 이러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기획이나 아니면은 뭐 그런 이제 지원 부서에서는 그럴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같은 세일즈끼리도 뭔가 이제 남의 서랍을 뒤지는 거랑 똑같은 거죠. 남의 거 이제 괜히 침바르고 막 그거에 대해서 막 손가락 올리려고 하고 남의 공에 대해서 같이 잔치를 누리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도 있기는 합니다. 그럴 때일수록 항상 street에 붙어서 있는 얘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현장 기반으로 땅바닥에 붙어서 일하는 느낌으로 계속 가면은 분명히 실적도 나오고 무엇보다 손님들이 잘 알게 됩니다. 손님들이 아, 이 사람은 진짜 열심히 일을 하고 성실하게 일을 하고 작년과 올해의 성실도가 똑같고 초심을 잃지 않고 꾸준히 하는구나. 그러면서 열려있고 새로운 걸 배우려고 노력을 하는구나. 약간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면은 이렇게 뭔가 지름길을 찾거나 뭐 쉬운 길을 찾는다기보다는 하루에 벽돌을 꾸준히 쌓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꾸준히 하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하루에 한 개씩 해가지고 3년만 잡고 진행을 하면은 자신을 보는 사회 이제 다른 사람들의 시선, 그리고 내가 이때까지 해온 업무들의 성과들이 분명히 빛을 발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세일하는 것도 3개월이나 6개월에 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돌아가서 초심으로 가서 조금만 더 여유를 가지고 꾸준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25년이니까 지금부터 치면은 26, 27, 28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3년 뒤에 내 모습을 생각하면서 진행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